그래서 그 영혼들 때문에 참고 또 참고 참고 또 시련 속에서도 연단 속에서도, 그 연단은 뭐라 그랬죠? 연단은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기간이 연단의 기간이에요. 네, 그 과정 속에 반드시 만들어져야 되고 갖춰져야 되는 게 뭐냐? 섬김이라고 하는 영성이라고. 그래서 이 요셉은 성공을 축복으로 한 사람이 아니라 사명으로 한 사람이지. 사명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은사 따라오는데 사명은 나를 위해서 주는 게 아니고요. 누굴 위해서? 영혼들을 위해서. 내가 섬기는 은사를 받았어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사명은 뭐예요? 섬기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은사로 온 사람들은 섬기는 게 쉬워요. 섬기는 게 가식적이지 않다고. 섬기는 게 자연스럽다고. 섬기는 게 불편하지 않다고. 그런데 내가 지금 섬기는 게 불편하면요, 이게 불편하지 않을 때까지 섬김이 훈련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그냥 큰 걸 구하지 말고 지금 내 현실에서 작은 자들을 섬기면서 나가시라고. 이게 인정을 받고 이게 때가 차고 여기에 기간이 되면 어떻게 하나님이 큰 것들을 맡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.